우리 협회 협찬 담당 이사님 생각은요. 우리 한국 패션 스타일리스트 협회는 메이크업 헤어 담당, 홍보 담당, 교육 담당, 협찬 담당 등 각 파트의 이사님들이 있어요. 이렇게 무료 협찬을 진행을 한다고 영상으로는 제가 말씀드리고 있지만 브랜드에서 연예인 협찬 문의를 해주시면 상담부터 모든 진행 과정을 협찬 담당 이사님이 해주시고 있어요. 오늘은 간단하게나마 협찬 담당 이사님이 한 말씀 전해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전해드려요. 협찬 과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요. 협찬 의뢰를 이메일로 해주시면 온라인 검색을 통해서 브랜드 선별 과정을 거쳐 대표님들과 통화를 하고 또 제품을 보내주시면 잘 다려서 쇼룸에 디스플레이하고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보고 협찬해 갈 수 있도록 저희 협회 카페와 온라인 쇼룸에 연결시키고 또 이제 브랜드 대표님들에게 확인하시라고 연락도 드리고 협찬이 한 번이라도 더 나갈 수 있도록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쇼룸에 오시면 새로 뭐가 들어왔다 소개도 하고 협찬 나가는 제품들 다 확인해서 체크해 놓고 반납 날짜에 잘 안 들어온 제품들은 또 확인해서 독촉도 하고 반납 들어온 제품들은 또 다 다시 다려서 진열해놔야 하고 협찬된 제품은 사진과 함께 연예인 정보와 프로그램 날짜를 브랜드 대표님들께 보고 드리는 일이에요. 연예인 협찬을 진행한다라는 게 브랜드 한 곳 한 곳으로 보면 별로 많이 해드리진 않아서 별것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현재 온 오프라인의 브랜드 개수가 한 60여 개쯤 되니까 이 일이 무한 반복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혼자 하시기에 제법 바쁘게 돌아가겠죠? 이런데도 무료 협찬을 진행해 드린다는 뭐 이런 공치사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본론으로 들어가자면요. 연말 연초를 지나면서 협찬건으로 브랜드에 연락을 드려보니까 한 4군데 정도가 사업을 접으셨다고 해요. 대부분은 1, 2년 안쪽에 신생 브랜드이고요. 제가 전에 어떤 협찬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포기하지 않고 계속 꾸준히 하실 분들만 연락주세요 라고요. 못 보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은 기억나시죠? 이 당부 때문에 미안해서인지 뭐 때문인지는 몰라도 연락 자체도 안 받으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사업을 접으신 대표님들과 통화나 문자를 통해서 그동안 서로 고생이 많으셨다, 고마웠다 이런 인사를 나누시고는 힘들었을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이사님의 마음이 많이 불편하셨다고 해요. 또 다른 누군가가 접었다고 말씀하실까봐 연락드리기도 두렵다는 우리 이사님 말씀과는 별개로 다행히 대표님들 대부분은 지금 당장은 뭐 잠깐 접었지만 준비하셔서 언제고 도전하실 거라고 씩씩하게 말씀들을 하셨다는데 우리 협회도 대표님들이 다시 도전하실 그날까지 계속 무료 협찬을 진행하는 건 당연하고요. 지금보다 더 많은 스타일리스트들의 참여와 지원 시스템을 꼭 준비하고 있을게요. 다른 대표님들과는 다 연락해보지 못했지만 지난해 작든 크든 성장을 했다거나 자리를 잡아가신다는 몇몇 반가운 말씀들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셨지만 대부분 지난 연말부터 어려워지기 시작해서 올 한 해는 힘들 것 같다는 의견들이 많았다고 해요. 이유에 어찌됐든 여러 경제 지표들이 당분간은 힘이 들 대한민국을 말해주는 건 사실이기도 하고요. 그래도 세상에 몇 안 되는 진리가 있다면 그건 영원한 건 없다예요. 계속 나쁘기만 하겠어요. 우리 대표님들이 경제가 좋아지는 그때 대박을 터뜨리기 위해서 지금은 조금 힘들어도 잘 견디고 버텨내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저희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만한 일을 늘 고민을 하고 찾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마지막 한마디. 인생은 기다림의 연속이다.